어씨.
괭이?
썩은 감자는 뭐 있니?
이거.
님들아, 몰 거의 진입 못함.
왜? 뭐 너무
몰 안에 spawner가 진짜 몇 개는 있어. 밑에 완전 몰려있어.
아, 거기 약간 최종 지역인가 보다.
나도 그냥 강해지면
근데 마켓도 털 게 뭐가 없는데 음식이?
일단 나침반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
아이고, 도끼 부서졌다, 씨.
오, 나이스. 생선.
새벽아 어딨어?
이거 혹시 씨앗 있냐? 아, 씨앗 없어.
오피스 사무실.
내가 뭐지 괭이 얻어갖고 혹시 괭이가 쓸 데가 있나 싶어갖고.
지금 이상한 사무실 진입함.
근데
야, 저기 SOS 써져 있다.
이 정도면 썩은 고기라도 구워봐야겠는데.
새벽아 일로 와봐. 저기 SOS 써져 있다. 오씨.
일단 주변 좀 탐색할까? 뭐야?
뭐? 나 여기 나왔어.
뭔 소리지?
아, 나갔어.
저 블럭 부수는 소린데, 노트블럭.
어, 아니야. 요 건물은 뭐지?
님들 그 노트블럭 소리 어디서 뚱뚱뚱뚱 들리면 그거 블럭 부수는 소리야?
오케이.
좀비가.
오, 에, 여기 뭐 있다, 여기, 여기.
오, 나이스. 야, 많다 많다. 여기 많다. 아, 여기가 마켓인가?
저기 있다, 씨.
아. 오, 얘가 크림베리, 이거 크림베리 이거 키우자.
아, 여기가 제2의 마켓이네. 오케이. 야, 페이크다 페이크.
새벽아 내려갔냐?
나이스.
어.
이렇게. 어, 예.
너무 멀리 왔다.
한솔 같이 가. 멈춰.
오. 얘 용암 들고 있는데요, 좀비가. 아, 근데 용암 안 쓰네. 다행이다.
어! 양동이?
좋은데
오, 나.
시간이다 지금.
잠깐, 몇 개 풀 아닌데?
어, 야, 좀비가, 어, 야, 뭐야.
어!
오, 아, 뭐야, 야, 새벽아 왜 여기 있어?
어! 그래서 와! 어, 깜짝!
어, 뭐야, 잠깐만, 왜 여기 있어?
야, 너 새벽에 우리가 찾아왔는데?
와! 아, 나 잠깐 새벽이랑 떨어졌어. 와. 와, 깜짝!
오케이.
뭐 한물이 아니라. 나중에 여차하면 갖고 올게.
그럼 일단 잠깐만. 이거 캐고,
나한테 들어왔다.
일단, 이거를,
아, 맞다. 그리고 나랑 아까 exit 쪽으로 갔거든?
어. 어.
그, 음,
일단 물 해줘. 방금 잠깐 내가 괭이 해줄게, 괭이야, 당근 진짜.
어.
걷다가 그걸 해야 돼.
자, 여기.
뭐.
여기, 여기, 어? 여기 나 괭이 해놨는데. 그래, 여기 해줄게, 다시. 다시 해줄게. 어? 뭐야.
어, 됐다, 됐다.
나이스. 나 이거.
야, 밤 된다.
자자?
<clears throat>
아, 좀 얘기하다 자자.
아, 그래.
우리 exit 가니까,
<laughs> 진짜로 뭔가 좀비 사태 일어난 사람들 같네.
Exit 가니까 그거 뭐지? 그거, 이거 우리 그 킬 수 있, 그 키는 거 있잖아, 발광등. 그게 있는데 한 개는 켜져 있고 한 개가 꺼져 있는 거야.
응.
그 한
어.
어,
개는 내가 친 건데 그 한 개가
어.
어.
그거 하나가 없어.
어.
그래서 그거를 지금 어떻게 작동시켜야 되는지를 몰라서 지금.
아.